뽀뽀 삐삐 뽀뽀.
세은아, 파마머리 예쁘다.
난 안 예쁘다.
우리 파마하러 갈까?
어.
어?
나는 백구도 머리.
백설공주 머리?
응. 나는 백수부터.
지금도 예쁜데? 지금 되게 모짜르트 같아.
싫어, 백구도.
파마머리 봐봐. 와, 엄청 예쁘다. 오, 엄청 예쁘다.
나는 안 예쁘다. 안 예쁘다.
어?
안 예뻐, 세나. 세나 안 예쁘다.
화났어?
세나 안 예쁘다. 세나 안 예쁘다. 세나 안 예쁘다.
박세은 화났어?
세나 안 예쁘다.
머리 봐.
세나 안 예쁘다.
엄, 엄청 뽀글뽀글 엄청 예뻐. 이거 봐.
세나 안, 안 예쁘다.
엄청 멋져.
세나 뽀글뽀글 머리.
파마로 가자, 아빠랑.